출애굽기 20장 7절. 시작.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는 뭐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아멘.
자, 그러면 지금 녹음되나요?
네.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하는 것이 무엇일까? 우리 이 사실을 신앙생활한다 하면서 잊고 살 때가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하는 것이 무엇일까? 망령되이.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사야 43장 7절을 보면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받으시기 위함입니다. 출애굽 목적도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기 위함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무엇을 먹든지 무엇을 마시든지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요구하고 있지만 정녕 우리의 삶을 가만히 살펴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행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하는 그런 죄인의 삶을 살 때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망령된 삶이 무엇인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하는 것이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하는 것이 뭐냐? 마태복음 5장 13절 14절을 보면 너희는 세상에 뭐가 된다? 소금과 빛이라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의 소금과 빛의 삶을 살지 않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
세상의 소금과 빛의 삶을 살지 않는 것이 죄라는 겁니다. 망령되이 일컫는 것이 뭐다? 죄라는 거예요. 세상의 소금과 빛이 삶이 돼요. 우리의 삶보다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소금과 빛의 삶을 살지 않는 것이 죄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행하는 것이라 이 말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나는 소금이 될 수가 없고 나는 빛이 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나타내기를 소망하신다 이 말이에요. 아멘.
아멘.
나타내. 이래서 우리를 만드시고 부르신 거예요. 내가 너를 통하여 일하신다는 겁니다. 인간의 창조 목적은요, 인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절대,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기 위하여 우리를 창조하셨거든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있다는 거죠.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은 내가 아버지의 영광을 가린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오늘 우리가 차를 사면 차 유리가 공장에서 만들 때 본질보다는 어떻게 인간의 의로 인하여 꾸민 것이 썬팅이라는 거예요. 밖에서 안을 볼 수 없도록 가렸다는 거예요. 오늘 많은 기독교 성도들이 자기 자신에 대한 인간의 의로에 의해서, 인간의 의로 인하여 뭐다? 썬팅한 모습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빛이 내게 비춰져서 그대로 투명히 비춰져야 되는데 썬팅으로 인해서 내가 만든 아름다운 포장지를 통해서 아버지의 영광을 내가 가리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투명한 유리를 보십시오. 유리창에 보면은 내가 밖을 훤히 볼 수 있는 것이 유리창인데 그 유리창에 뭔가 커팅을 치든지 썬팅을 해버리면 볼 수 없는 거예요. 밖에서도 안에 볼 수 없고 안에서도 볼 수 없다. 이것을 이사야 59장 1절을 보니까 너와 나 사이에 죄가 가로막혔다는 얘기예요. 그 죄가 뭐냐 하면 인간의 땅에서 얻어진 지식과 경험이 죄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설교 말씀이 땅에서 얻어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죄라 되는 겁니다. 왜? 땅에서 얻어진 모든 그것이 나의 생각을 만들고 내 율법을 만들고 내 삶의 진리인 것으로 착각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고집을 왜 부려요? 내 생각이, 내 경험이, 내가 아는 지식이 옳다고 고집 부리잖아요. 그게 우상숭배라는 겁니다. 오늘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의를 꺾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자존심이 상한다는 말을 합니다. 주님은 자존심이 상해야 된다는 거지. 자존심을 내려놓으라는 얘기입니다.
아멘.
그 자존심 때문에 하나님의 온유와 겸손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이 죄인 줄도 모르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것이 뭐다? 빛이요 소금이라는 얘기예요.
아멘.
중요한 것은 빛과 소금의 공통점이 뭐예요? 자기 헌신입니다.
아멘.
자기는 드러나지 않아요. 그런데 맛을 내요. 자기는 사라져요. 빛도 빛 본체를 볼 수가 없어요. 근데 빛이 연락 역사합니다. 비춰집니다. 에너지를 공급해요. 오늘 우리는 무대 뒤에 영웅 같은 인생의 삶을 살지 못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죄를 짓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14장 8절을 보게 되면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는다. 이것이 바로 세상의 소금과 빛의 삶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근데 우리는 속고 산다는 거예요.
아멘.
거짓자에 속고 살기 때문에 내가 아니면 안 된다고 거들먹대기 때문에 분쟁을 일으키고 다툼을 일으키고 말씀 듣고 아멘 따라하고 나를 째려보고 그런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말게 알아먹어요?
예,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망령된 일컫는 이 자체가 죄인 줄도 모르고 우리는 그냥 자기 자각에, 자기 자아에 빠져 사는 거예요. 자아도취에 빠져 살아요. 나만큼만 예수 믿어라. 내가 잘하는데 너 때문에 내가 제대로 못하겠어. 핑계를 자꾸 이웃에게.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하와를 핑계 대듯이 말이에요. 변명과 이유를 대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어디에 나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환경에서 오는 게 아니에요. 나로부터 쓴뿌리가 있기 때문에, 나로부터 악이 있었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두 주인이 있으니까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것은 두 주인 때문에 오는 것이 욕심입니다. 돈도 벌고 예수 잘 믿으려고 하는 그 자체가 언뜻 보면 옳은 듯하지만, 인간적 이론으로 보면 옳은 듯하지만 하나님의 보시기에는 너는 틀렸다는 거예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주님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우리는 된다고 고집 부리고 있으니 그 자체가 빛과 소금의 맛을 잊게 하고 망령되이 거는 삶이라는 걸 깨달으셔야 됩니다.
아멘.
전도를 하다 보면 개척해 오는 것을 부담스러워하고 힘들어해요. 그리고 예수 믿는 것을 힘들어합니다. 아유, 신앙생활 아무나 하는 거 아시나 힘들어요. 왜 힘들어요? 두 주인을 섬기려고 하니까 힘드는 거예요.
근데 여호수아를 보십시오. 이제는 선택하라는 겁니다. 택하라는 얘기입니다. 네가 하나님을 택하든지 바알신을 택하든지. 무슨 얘기인지 아십니까? 오늘 여러분의 신앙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죄를 짓지 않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예.
할렐루야. 에스겔 36장 16절 봅니다. 에스겔 36장 16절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그 고토에 거할 때에 그 행위로 그 땅을 더럽혔나니
그 땅을 더럽혔나니 나 보기에
그 소위가 월경 중에 있는 여인의 부정함과
같았느니라. 그들이 피를 쏟았으며
땅 위에 그 우상들로 더럽혔으므로 내가
우상들로 더럽혔으므로 분노를 그들 위에 쏟아. 19절.
그들을 그 행위대로 심판하여 각국에 흩으며 열방에 해쳤더니.
20절. 그들이 이른바
그 열국에서 내 거룩한 이름이 그들로 인하여 더러워졌나니 곧 사람들이 그들을 가리켜 이르기를 이들은 여호와의 백성이라도 여호와의 땅에서 떠난 자라 하였음이니라.
21절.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들어간 그 열국에서 더럽힌 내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아꼈노라.
아멘.
아멘.
더럽혔다는 거예요. 여호와 이름을 더럽혔다는 거예요. 여호와 이름을. 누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거예요. 23절 봅니다. 시작. 열국 가운데서
더럽힘을 받은 이름 곧 너희가 그들 중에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로 인하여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아멘. 하나님 누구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거룩함을 나타내기 원한다는 거예요. 거룩이 뭐예요? 하나님 형상이잖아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기 원하는데 우리는 내 의로 인하여 거짓 자로 인하여 빛과 소금의 삶을 감당하지 못하니까 아버지의 거룩함을 가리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쉽게 말하면 나 때문에 교회가 어려워졌다는 것이고 나 때문에 전도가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잊고 산다 이 말이에요. 세상을 핑계합니다. 세상이 너무나 타락해서.
근데 세상이 타락해도요, 내가 타락했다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전부 모든 것을 다 남에게 탓으로 이웃에게 돌려버립니다. 근데 성경은 뭐냐? 너 자신을 알아라는 얘기예요. 그 축복이 뭐냐? 나를 발견하는 것이 축복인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자기 발견이 축복입니다.
아멘.
교회가 제대로 되려면 먼저 목사가 나를 볼 수 있어야 되고, 성도 한 개체 개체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신을 돌아볼 때에 건강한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하는 이 죄가 뭐냐? 첫째는 세상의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어떤 역사가 나타났냐? 교회를 비방하거나 판단하거나, 교회를 비방하거나 판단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겁니다. 자, 보세요. 교회라는 것이 어떤 곳이냐 하면 에베소서 1장 23절에 예수의 몸이라는 겁니다.
아멘.
예수의 몸덩어리가 교회라는 거예요. 골로새서 1장 18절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교회의 머리는 누구다? 예수입니다.
아멘.
그러면 교회를 비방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뭐냐? 예수님을 판단하고 조롱하고 비방하는 것이라 이 말입니다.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거예요. 제가 늘 강조하는 말씀 중에 하나가 주인이 되어서는 안 되지만, 주인이 누구요? 예수입니다. 예수님이 주인이고 우리는 주인 의식으로 교회를 사랑하며 섬겨야 될 사명이 있다는 거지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기적은 지금도 있는 걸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아멘.
하나님 기적 만나기를 원하시면 아멘. 그 기적은 아멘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교회를 사랑하는 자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그 교회를 사랑하는 자가 누구예요? 주인의식을 가져야 돼요.
아멘.
주인의식을 가져야 돼요. 주인의식. 주인이 되어서 주장하면 문제가 되지만 주인의식을 가지고 충성, 헌신, 봉사, 사랑, 나눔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멘.
근데 주인의식이 없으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내 교회라는 개념이 사라지면서 여차하면 교회를 옮겨간다는 거예요. 기분 나쁘면 교회 안 나와. 바쁘면 안 나와. 속상하다고 안 나와. 애기 본다고 안 나와. 일 때문에 안 나와. 뭐 때문에 안 나와. 이건 주인의식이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보세요. 손님이 집에 오는데 주인이 밖에서 돌아다니면 빈집에 누가 오겠느냐 이 말이에요. 빈집에 누가 와요?
손님이 와도 이 집의 주인이 어디 갔어? 이 뭐야? 사람 오래 해놓고 자기는 어디 갔어? 그 손님을 아주 우습게 여기는 행위가 되는 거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중에 하나가 성도들이, 집사, 장로, 권사들이 쉽게 교회를 옮겨 다니니까 믿지 않는 가족이, 믿지 않는 이웃이 교회를 우습게 한다 이 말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행위인 줄 모르고 산단 말이에요. 교회는 옮겨 다니는 데가 아니에요. 교회는 내 마음대로 여기 갔다 저기 갔다가 아니란 말이에요. 왜 교회는 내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되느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죄가 되는 것이고 마음대로 옮겨서 안 될 이유가 성경에 있습니다. 성경 찾습니다. 역대하 6장을 봅니다. 역대하 6장 7절. 자, 시작.
내 부친
6절 봐, 6절 시작.
예루살렘을 택하여 내 이름을 거기 두고 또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거기에 택하여 택하여 나오지요?
네.
자, 8절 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 부친 다윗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9절.
그러나 너는 그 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몸에서 낳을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아멘. 7절을 보게 되면 내 부친 다윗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누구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을 가진 거예요. 누구의 이름은? 자기의 의를 위해서 아니에요. 자기가 왕으로서 드러내기 위함이 아니에요. 누구 이름? 여호와의 이름을 나타내기 위해서 교회를 세우겠다는 얘기예요. 더 중요한 얘기는요, 역대하 6장 20절 봅니다. 자, 시작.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 두리라
하신 곳 이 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종이 이곳을 향하여
주야로 보옵시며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아멘.
누구? 내 이름을 거기 두리라. 교회는 예수의 이름이 있는 곳이에요.
아멘.
예수의 몸이라니까요.
아멘.
그래서 교회에서 기도할 때에 응답이 빠르다는 말을 보통 하는 거예요. 아멘. 34절 봅니다.
시작.
주의 백성이 그 적국으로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의 보내신 길로 나갈 때 저희가 주의 빼신 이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전 있는
아멘. 내가 누구를 위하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아멘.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했던 겁니다. 38절 시작.
자기를 사로잡아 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 열조에게 주신 땅과 주의 빼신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전 있는 편을 향하여 기도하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전. 39절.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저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저희의 일을 돌아보옵시며 주께 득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시며. 40절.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이소서.
할렐루야.
아멘.
역대하 7장 16절 봅니다. 시작. 이는 내가 이미 이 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으로 여기 영영이 있게 하였습니다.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 보세요.
있으리라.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건 뭐냐? 교회를 비방하거나 판단하거나 교회를 우습게 아는 행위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거예요. 그 얘기는 기도 응답이 없습니다. 잘 들으셔요. 기도 응답 없어요. 하나님의 기적은 사라져버립니다. 죄를 짓는 자에게 하나님은 축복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교회를 우습게 알고 교회를 비방하고 판단하고 내가 다니는 교회를 경홀히 여기면서 날마다 몸덩어리는 오지만 늘 저 교회를 부러워하고 큰 교회를 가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긴다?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라는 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누구 마음이? 사탄이 거짓 자를 건드리는 거예요. 요한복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고 내 마음이 성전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그건 뭐냐? 내 마음이 교회의 주인의식을 가지고. 아멘.
아멘.
보세요. 우리나라 속담 이런 게 있어요. 집에서 새는 바가지 나가면 안 새느냐 이 말이에요. 교회 옮겨서 잘 되고 교회 옮겨서 풀려진다면 다 교회 옮겨 다니죠. 왜? 매일 옮겨 다녀야 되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수의 피값으로 세운 교회는 다 교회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문제는 뭐냐? 나로부터 시작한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내가 은혜 받지 못해서 나로 인하여 그렇지 교회가 은혜를 안 준 게 아니에요. 기적을 만나지 못하는 것은 나로 인하여 문제가 생기는 것이지 교회 때문에, 작은 교회 다니는 것 때문에, 목사님 때문에 기적이 없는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 걸 깨달으셔야 돼요.
아멘.
가슴에 깨달으셔야 된다니까요. 여기에서 축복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의 성도의 축복은 교회를 통하여 임한 걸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교회를 통해서 말씀을 통하여 믿음이 왔을 때에, 믿음의 삶을 살 때에 그 믿음이 기적을 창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주인의식을 가지고 내가 이게 하나님의 밀알이 되리라. 목사가 떠나고 다 떠난다 할지라도 나는 내 교회를 지키리라. 이게 주인이잖아요. 주인의식이잖아요. 이 의식으로 신앙생활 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신앙을 미쁘게 여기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 이 말입니다.
아멘.
어디에서? 성전을 사랑하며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내 눈과 귀가 성전에 있다는 하나님 말씀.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를 주인 의식을 가지고 교회를 가까이 할 수 있는 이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얼마나 가까이 하느냐? 출애굽기 33장 16절 봅니다. 33장 11절입니다. 33장 11절 출애굽기 시작.
사람이 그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사람이 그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그 수종자 눈의 아들 청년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모세는 지금 누구를 만나고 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그 만났는데 어떻게 만나냐? 대면하는 거예요. 가장 가까이 내가 대면하는 자예요.
아멘.
여러분이 주님과 대면하는 기도자가 되셔야 돼요.
아멘.
교회에 오는 것은 주님과 대면하는 곳이에요.
아멘.
말로만 주여 사랑합니다. 사기치지 말라는 거예요. 네가 주님을 사랑하면 교회에 와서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대면하는 거예요. 이것이 골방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 신앙을 가지셔야 돼요. 권사, 집사, 장로가 중요하지 않아요. 그 이름값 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죄를 짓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직분도 소중하지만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는, 그리고 교회를 가까이 함으로 주님을 사랑함을 나타내며 주님과 대면하는 기도자가 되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멘.
엘리야도 주님과 대면하잖아요. 모세도 주님과 대면, 어떻게 친구와 같이 이야기하는 것이 그 속삭임이잖아요.
아멘.
이게 골방의 기도예요. 속삭임이 얼마나 가까이서 모세가 하나님과.
그래서 하나님 이런 말씀하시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도자 모세를 향하여 원망할 때에 하나님 이렇게 합니다. 야, 너희들 지도자 욕하지 마라. 원망하지 마. 너희들과 모세는 달라. 나는 모세가 대면한 자지만 너희들은 나와 대면한 자가 아니지 않느냐. 이해가십니까?
아멘.
오늘 여러분의 신앙이 모세와 같이 친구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모세와 하나님이 소곤소곤소곤 주고받는 대화가 있었다는 얘기예요. 이게 기도라는 겁니다.
아멘.
이게 지난번 금요일날 호흡이라는 거예요.
아멘.
이게 주님과 교제하는 행위입니다.
아멘.
성도의 살아있는 신앙은 이 교제의 삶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멘.
우리 누구를 가까이라? 교회를 가까이.
아멘.
여러분 지극히 교회를 사랑하고 가까이 하면요, 거기서 기적이 나타나요. 야, 이런 신비로운 사건이 있었는데 내가 진작 못 깨달은 것이 후회스럽고, 그러나 이제부터는 내가 죽도록 충성해야 되겠구나, 이런 다짐과 결심 속에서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아멘.
교회는 하나님의 몸된 교회요, 주의 말씀이 있는 곳이고 주님이 계시는 곳이기 때문에 이 교회에 오는 순간 은혜가 임하게 돼 있어요.
아멘.
근데 왜 교회 와서 왜 은혜 못 받습니까? 아니, 은혜는커녕 시험 들고 가는 자가 왜 그렇습니까? 비록 그런 자를 이미 주인의식을 내버리고 지금 여차하면 교회에 떠나가려고 마음먹은 자들입니다. 어디에? 사탄의 유혹에 빠져있는 자들이라 이 말이에요. 시험은 아무나 한 번 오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에 틈을 주는 순간, 내 마음에 사탄을 들어올 수밖에 없는 틈을 주는 순간 어떡합니까? 시험이 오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쌓여져요. 그러다 어느 날 푹 터지는 거예요. 나는 여러분들이 깨어있어 기도하는 자 되기를 바라고, 내가 혹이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행위가 있지 않는가. 오늘 주의 귀한 날을 통해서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리기 전에 먼저 내가 회개하고, 아버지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멘.
내 자신 지키지 못했습니다. 아버지 영광 나는 많이 가렸네요. 길가 소금이 지금 짓밟히고 있잖아요. 교회 기능이 상실되어서 이방인들이 교회를 향하여 손가락질 당하고 모독하고 별짓을 당하고 우습게 여기잖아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누가 가려? 내가 가렸기 때문에. 문제가 어디서? 내가 다니는 교회를 자랑하지 못하고 자부심을 가지지 못하고. 교회 나가십니까? 예, 나가요. 어디요? 서정동이요. 어딘데요? 뭐 조그마한 교회요. 교회는 조그마한 게 큰 교회가 없는 거예요.
네.
어디서 조그맣다 크다는 어디서 온 거예요? 땅에서 얻어진 거, 거짓 자에서 얻어지는 거예요. 자기 율법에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는 여의도 순복음교회나 주영광교회나 다 동일하게 보시는 거예요.
아멘.
속지 마세요.
아멘.
어깨 좀 펴봐요. 아멘 크게 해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어디 다니십니까? 서정동 주영광교회 다닙니다.
아멘.
당신도 와보시오.
속히 오시오. 냉큼 오시오. 빨리 오라니까요. 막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안 오면 막 눈을 막 쑤실 정도로 막 그렇게 해야 되는 거지. 그냥 나가요. 어디요? 아, 저기요. 어딘데요? 조그만 교회요. 아이, 우리 그냥 개척교회. 개척교회는 구원이 없나요? 개척교회는 구원이 없어요? 한국교회요, 이 방송을 보는 주의 종들이요, 힘을 내거라.
아멘.
교회는 크고 적음이 아니다.
아멘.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마음의 문을 활짝 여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아멘.
예배할지니라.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아주시옵소서. 혹이라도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 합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행위가 내게 있었다면, 아니 모양을 갖췄다면 용서하여 주옵시고, 오늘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주영광교회 다니는 것이 자랑스럽고 자부심을 가지고 주인의식을 가지고 주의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밀알이 되는 귀한 종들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을 탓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바로 믿지 못한 것을 탓하며 회개하며 나로 인하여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의 밀알이 되리라 고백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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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시간 시간 2부 3부 예배도 축복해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